이번에는 포르쉐 구일이를 이제 시승하고 이제 제 차를 타러 왔습니다. 타고 이제 소장님하고 한번 같은 코스를 가보겠습니다. 한번 출발해 보시죠.
네.
흰곰이하고. 차는 일단 시트는 굉장히 편하죠.
네, 그냥 딱 그 몸에, 몸에 그 이렇게 안착이 되는 느낌이 좋네요.
<laughs> 포르쉐보다. 차, 예.
이 비엠 특유의 이, 예, 이 엔진은 요게 또 느껴지고요.
감성. 예. 이게 브이팔 터보입니다.
네.
트윈 터보입니다.
네.
아, 뭔가, 뭔가 이 잡소리.
네, 근데 이제 뭐가 이제 지금 아니 그 사실 지금은 좀 불명확해요.
아이고야. <laughs>
왜냐면 이제 짐들이 좀 있는 긴 한데 이제 에프 텐 바디가 잡소리가 좀 있어요, 전반적으로.
음, 네.
도어하고 이제 예, 대시
아니, 나잖아, 지금. 이건, 이건 짐 아니야. <laughs> 잡소리잖아, 왜 그래.
예. 아니 이제 그게 이제 제가 여기에 짐이 얼마나 있는지 알 수가 없기 때문에.
예.
근데 이제 에프 텐이 잡소리가 좀 있어요, 원래.
아니, 예.
도어하고 여기 대시보드 쪽에 좀 고질병이 좀 있어요.
지금 대시보드 쪽에서 난 것 같아요.
네.
엔진 소리 다르죠, 감성이 또 포르쉐하고 또.
아, 여기는 이제 조금 그 넉넉한 느낌?
예. 예. 이게 이제 포도로 이거는 이제 패밀리카로도 쓰는 거기 때문에 이제 감성은 다르고.
네. 이러한 그 지금 구십 킬로미터 정도 이제 가고 있는데 외부에서 이제 유입되는 소음 이런 거는 상당히 억제를 이제 잘 해놨어요.
예. 네. 그죠.
잘 해놨고,
아까 그 포르쉐 구일일보단 상당히 정숙한데요.
예, 포르쉐에서 이제 컨셉이 이제 다른지라 이제 많이 비교할 수는 없지만은 패밀리 세단으로 이렇게 타기에는 상당히 기본적인 이 차, 차음이 이제 잘 돼 있는 것 같고요.
어, 컨셉이 완전 스포츠카. 그쵸. 얘는 좀 패밀리카 겸, 네. 어,
바닥 소음도 지금 요도로 뭐 일반적인 이제 도로로 보면 되는데 이 정도면은 또 상당히 무난한 정도.
예. 아까보다는 상당히 조용하네요.
네,
어, 그 비교를 해보니까 바로 알겠는데요.
그렇죠. 네.
어, 한참 있다 타보면 또 까먹거든.
그래서 요거 네, 까먹죠. 올해 초에 이제 M, M은 아니었고 오삼오 아이, 오삼오도 꽤 비싼 차거든요.
네. 오삼오 아이.
그 차도.
예.
뭐 이제 엔진이나 미션만 빼고는 아마 좀 샤시 부분, 쇼바나 이런 부분은 굉장히 그 세팅이 좀 고급일 거예요, 그 차가.
네.
근데 그 차하고 좀 느낌이 비슷해요.
음, 그쵸.
그러니까 그냥 이제 에프 텐에서 오이공디나 이제 오이공 아이 느낌하고 오삼공디나 오삼오 아이하고는 좀 달라요, 느낌이.
네네네네. 아,
예, 그래서 그거는 하부 세팅이 좀 많이 다른 것 같고요. 어쨌든 이제 바닥이나 이런 느낌이 좀 굉장히 좀 고급진, 네, 고급진 이제 느낌.
네.
그리고 이제 F, 에프텐으로 오면서 이제 차의 느낌이 이제 약간 너무 물렁물렁해졌다.
아,
비엠 특유의 이런 탄탄함이 없어졌다는 얘기가 이제 많았었는데, 그렇죠.
이바, 이바디에서 F바디로 오면서,
<clears throat> 근데 이제 그게 이제 요 M이나 엠 파이브나 이제 오삼공디나 이제 오삼오 아이 같은 좀 고급 사양 같은 경우에는 그 단단한 느낌이 살아 있어요. 네, 그래서 그 약간 이제 모델에 따라서 원가 절감을 좀 대중적인 모델은 좀 하고, 고급, 예, 고급 버전에서는 그 단단한, 너무 이렇게 원가 절감을 가면 욕을 많이 먹으니까 고급 버전에서는 좀 살아남, 남겨놓고 이렇게 한 것 같아요.
어, 네. 얘는 좀 덜하고, 네. 그렇지, 그렇지. 그래도 이 차가 출고가가 일억 사천이나 하기 때문에, 예, 그래서 일반 뭐 오이공디나 그런 차들의 두 배가 넘기 때문에 그만큼 이제 엔에이치브이인지 뭐 그쪽에 신경을 좀 쓰긴 한 거, NVH, 예, 엠브이피가 아니라.
아, 너무 비싼 차네요. 예, 예, NVH. 예.
<laughs> 아, 맨날 헷갈려.
<laughs> 구일일이, 저 일일구가 아니고 구일일이네요.
어, 네.
<laughs>
<laughs>
지금 요 도로가 이제 포장을 새로 해서 사실 요 도로를 지금 요 차로 갈 때는 상당히 좋습니다.
네. 음, 아까보다 확실히 조용하네요.
예, 그래서 이제 근데 이제 참 사람이 이제 이 간사한 게 이, 이거보다 더 조용해질 수 있을까?
네. 아, <laughs>
왜냐면 그, 그게 근데 어쩔 수 없어요. 사람이 이제 인간이 이제 문명을 만들고 이렇게 지금까지 발전을 시켜온 게 호기심이라든지 그런 것들에 도전을 해서 이제 지금까지 온 거죠.
어, 네. <clears throat> 아,
그래서 결론만 말씀, 이거보다 훨씬 더 조용하게 만들 수 있어요. 네.
아, 정말.
단지 이제 시간과 돈이 얼마나 드느냐 이제 그건데, 예, 그러니까 사실 이게,
네. 그게 문제죠, 뭐. <clears throat> 그래도 사람들은 이 차를 계속 타다 보면 이제 그런 부분들에 대한 또 욕구가 생겨요.
네, 맞습니다.
네. 그래서 차를 바꾸느니 그렇게 한번 작업을 하고 싶다.
네. 사실 이제 요 차 정도, 이 정도 수준의 차를 타시면은 뭐 신형으로 G바디도, G바디로 넘어가도 사실 G바디에서 엠 파이브 뭐 이렇게 온 적은 없어요.
음, 네. 아, 네. 네.
그냥 오이공디, 오삼공아이 이렇게 왔었는데 사실 이제 전자장비 빼고는 큰 차이는 없을 거예요.
아, 네.
그러니까 이런 경제적인 측면에서 사실 이제 뭐 제가 봐서도 그러면은 이거를 신차로 사면은 너무 이제 비용 지출이 많지 않습니까?
아, 그쵸, 그쵸. 비싸기 때문에, 그쵸.
그것보다는 이 이제 에프텐에서 이런 정도 스펙이면 방음을 해서 타면 또 굉장히 또 업그레이드 된 느낌이 나거든요.
그렇죠. 네.
그러니까 새 차를 사는 것보다 더 만족도가 어떤 측면에서 또 좋을 수도 있다는 거죠.
그리고 새 차 때보다 좀 키로수가 되면 잡소리도 더 많이 나고요.
네. 네네네.
아무래도 더 이제 마찰이 되고 뭐 이러다 보니까 그 진동과 이런 데, 어, 여기 이제 안 좋은 구간.
네. 네, 확실히 조금 있죠.
네, 있어요.
예.
그래서 이제 사실 이거는 어떻게 보면은 차의 문제라기보다는 제가 봤을 때 이제 도로의 문제도 있긴 있어요, 솔직히.
어, 그러네.
있는데, 근데 어떻게 도로가 바뀔 때까지 우리가 기다릴 수가 없지 않습니까?
어, 그렇죠.
그거 어떻게 알아요? 그리고 도로가 사실 랜덤으로 지금 계속 바뀌고, 여기 시멘트 도로도 사실 요 도로는 이렇게 부각이 많이 안 되는 편인데, 지금 요 지금, 어, 엠 파이브는 조금 부각이 되네요.
예. 아, 그죠. 되죠.
예, 부각이 돼요. 그러니까 지금 제가 궁금, 또 궁금해지는 게, 저 반대쪽 시멘트 도로는 더 안 좋거든요.
네. 아, 그럴 때는 얘가, 얘가 그 적당한 데까지는 막아주는데, 심한 애는 못 막는 것 같아, 아예.
예.
느낌이. 내 그냥 개인적인 느낌이에요.
제가 지금 저 시멘트 도로를 타보니까
여기가 아까 갈 때, 돌아가는 데보단 좀 덜하잖아, 원래.
저기가 더 심하죠.
그죠? 돌아갈 때가 훨씬 심하거든.
예. 그러니까 왜 그 피폭됐다는 얘기를 하셨는지를 알겠어요.
음,
바로 알겠어요. 저 이걸 타보니까.
중부 내륙에서 피폭됐어요.
<laughs>
진동 피폭. 아,
그게 굉장히 그, 그게 쉽게 말하면 내상이에요.
네, 내상, 내상 입어서 몸살 났어요, 저.
속으로 피곤한 거거든요. 예. 그러니까 이게 참 그렇다고 지금 지방정부에 돈이 없을 텐데 지금 그거 깔아줄 때까지 기다릴 수는 없고요.
<laughs> 그걸 아, 아스팔트로, 아스팔트로 할 수는 없고,
그런 일, 그런 일은 아마 그런 날은 안 올 거예요.
없죠. 민, 민자고속도로니까.
예. 예, 없을 거예요.
<clears throat> 싸게 만들고 돈을 잘 많이 받고.
그렇죠. 그래서 지금 구십, 한 팔십에서 구십 사이로 가고 있는데, 어, 지금 좀 특이한 게 저 앞에 도로는 새로 깔아, 깔았을 때 도로하고, 지금, 지금 이 도로는 노멀 도로란 말이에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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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노멀 도로에서 은근히 이게 좀 올라와요.
그죠?
예, 타이어 때문인지 모르겠는데
어. 얘도 타이어는 엠 파이브 그, 그 포르쉐하고 별 차이 없어요.
얘도 꽤 넓죠. 예.
예, 뒤에는 완전히 넓어요.
그래서 그런지 몰라도 바닥에서 이렇게 긁는 느낌이 계속 있네요.
네. 그죠? 긁죠?
네.
예, 나도 이 차에서 사실 가장 마음에 안 드는 게 바닥. 그 다음에 이제 문짝 같은데 잡소리.
네, 그러니까 아, 예, 이게 좀 피곤하겠다.
대시보드.
피곤하시겠다.
예.
그런 느낌. 그 도어, 이 차의 그 도어 잡소리 유명해요.
아, 그쵸?
예, 에프텐 바디 잡소리 유명하고요.
예. <clears throat>
여기 특히 이제 이, 이 가니쉬 부분, 요 ambient light.
음, 가니쉬, 가니쉬. 예, 맞아요.
근데 이제 상대적으로 이 차는 굉장히, 아, 아닙니다.
<laughs> 소리 나잖아.
<laughs> 미안합니다. 예, 예.
만져도 그냥 바로 나고요.
예, 그러니까 요게 이제 안 만져도 특히 이제 겨울이나 이럴 때 가면은 막 삐그덕삐그덕 그 소리가,
아유, 뭐야. 예. 더 많이 나. 예, 예.
얘는 이게 고질병이에요.
어,
그냥 뭐 다 이거예요.
그래서 해야 될 것 같아.
예.
그래서 참 이런 것들이 이 그 그거에 수입차 회사에서도 왜 다른 나라에서는 왜 아무 얘기가 없는데 왜 니네 니네 나라에만 가면 시끄럽다고 하면 그러면 뭐 니네 나라 뭐 스페셜로 만들어줄 수도 없고 어떻게 하라는 얘기냐, 이제 그런 얘기들이 많아요.
괜찮다는데 왜 한국에서만 그러냐. 음.
그만큼 까다롭다는 거죠.
예, 맞아요. 아까도 얘기했지만 <clears throat>
예. 그러니까 사실 그런 그런 섬세한 감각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현대차가 이제 제네시스도 이제 나올 수가 있었고, 예.
저, 점점 좋아지고 있는 거죠. <clears throat>
아무튼 뭐 발전을 앞으로도 할 겁니다.
야, 똑같은 그냥 기본 세팅, 얘가 efficient 모드인데
예. 네.
진짜 아까 포르쉐랑 비교하니까 좀 편하다.
네.
<laughs> 예, 편하다.
확실히 편한 느낌은 있어요. 그리고 엔진의 이런 질감이 상당히 좋네요.
예, 다르네. 예, 부드럽죠?
부드럽고, 예, 부드럽고. 한데 이제, 어, 이제 노면 소음이 좀 부각이 많이 되는 것 같아요.
네. 그죠. 얘는 바닥, 바닥이 좀 불만이 있어요, 제가.
네. 네, 그래서 잡소리는 뭐 일단은 둘째로 치더라도 노면은 이제 잡소리는 났다 안 났다 할 수는 있는데 노면은 이제 계속 나거든요.
네. 그렇죠. 예.
아, 그래서 좀 이거 오래 타시면은 굉장히 좀 피곤하시겠다.
오래 타면은 피곤해요. 예. 제가 이 차를 장거리 갈 때도 간혹 많이 타거든요.
네.
시속 칠십 킬로미터 구간입니다.
이게 육십 킬로미터인데 바뀌었는데.
예, 예. 이거, 이 업데이트 안 했습니다.
네.
<laughs> 업데이트 귀찮아서 못 합니다.
네. 인간을 업데이트하면 되죠.
어. <laughs> 요새는 근데 거의 폰내비를 써서.
<laughs> 맞습니다.
예.
털보네 바게, 바베큐가 맛있나요? 거기 가나 가봐야겠네.
어디요? 여기 있어요?
여기, 여기에 털보네 바베큐.
아, 그럼 한번 가봐야죠. 다음에 한번 가봅시다.
네. 그래서 참 요런 차들은 그 하고 나면은 방음을 하고 나면 굉장히 재밌어요.
네.
그러니까 이제 어떤 느낌이냐면 두 얼굴의 사나이 같은 느낌이에요.
음, 음,
포르쉐도 그런 느낌으로 이제 바뀔 건데 평상시에는 되게 조용해요.
그쵸. 어.
정갈하지만 또 쏘면은 또 그 특유의 그, 예, 그거를 갖고 있으면서 쏠 때는 또 강력한 힘을 또 발휘해 줄 때도 있고.
스포티한 감성은 딱 그대로 살아있어요. 내가 그, 네. 네. 그래서 내가 삼삼공을 했을 때 좀 되게 조용해졌는데 또 스포티하게 쏠 때는 또 그 느낌 다 그대로 있더라고요.
예. 그 매력이 있어요.
예.
그러니까.
이런 출력이라든지 이런 전체적인 차의 느낌은 굉장히 좋습니다.
네.
탄탄한 느낌 많이 나고요. 이런 확실히 외부 소음을 유입하는 거를 이제 차단해주는 이런 기본적인 성능은 굉장히 그 세팅을 잘했어요.
네. 어.
잘했고, G바디, G바디 같은 경우도 사실 G바디에서는 삼 시리즈가 굉장히 잘 나왔다고 저는 생각을 했거든요.
아.
그 느낌도 이, 이 느낌하고 비슷해요.
네.
삼 시리즈 느낌이, 삼 시리즈가 굉장히 잘 나왔어요.
음.
근데 하여튼 그런 느낌이 지금 이 차에서도 많이 느껴지네요.
네.
예. 굉장히 좀 고급진, 예, 그런 느낌.
네. 엠 파이브 자체는 뭔가 이게 이제 고출력 머신이긴 하지만 평상시에 이제 데일리로 타는 사람들도 많이 있고요.
네. 네. 네네네.
주로 엠 파이브라서 오십 대가 많이 타는 게 아니라 진짜로 오십 대가 많이 타요.
아, 그런가요?
네, 이 차는 나도 오십 대지만 오십 대들이 많이 타고, 뭐 로망이라기보다도 오십 대에 가장 활용도가 높다고 볼 수 있죠.
로망인가요? 그렇군요.
내가 보기에.
오십 대가 타기에는 제가 봤을 때는 노면 소음이 조금 부담스러울 것 같은데.
그렇죠.
예.
음. 이제 이게 이제 악마, 악명의 코스가 이제 곧 나옵니다.
예, 악명의 코스.
예, 소리는 이제 어차피 우리 영상 자체가 밤에 찍었기 때문에 소리에 더 집중하고 우리 뭐 멘트를 잘 들어보시는 게 도움 될 것 같거든요.
예. 음. 그러니까 이제 노면에 따라서 또 지금 노면 같은 경우는 바닥이 또 이렇게 아주 부각이 많이 되는 건 아니거든요.
어,
그냥 고만고만 괜찮은데 이게, 이게 좀 특성을 좀 타는 것 같아요.
어느 선에서 확 무너져요. 내가 보기엔
예, 그러니까 이제 노면이 안 좋은 곳에서 너무 이렇게 좀 뭐라 이렇게 좀 공진처럼 확 부각된다고 그럴까요?
네, 맞아요.
음, 그런 느낌이 조금 이제 부담스럽다. 예. 어, 한번 여기 요 노면이 안 좋은 도로가 이제 나오는데,
네. 아, 아, 잡소리도 나네. <laughs> 어, 막 떨어, 대시보드.
예,
어, 장난 아니죠.
많이 긁고, 예, 바닥이 이제 많이 긁네요, 확실히.
네, 네, 많이 긁어요.
예, 그래서 이렇게 한 두 시간 가면 <laughs> 이제 바로 주무시는 거죠.
네, 완전히 쓰러집니다. 네.
<laughs> 어이 피곤해, 어이 힘들지.
부산에서 안동 올라가기 전까지 다 이미 피폭돼요.
예.
네.
지금 요 세 번째 도로가 노면이 지금 이제 바뀌거든요.
아, 네, 네, 네.
여기도 시끄럽네.
네, 많이 시끄럽죠.
아, 많이 시끄럽다.
네,
바닥 방음이랑 해야 되겠다.
네,
잡소리 근데 이럴 때 나 정말 신경 쓰여요.
네.
아까 잡소리.
그 지금은 좀 좋아졌죠.
예.
좋아졌다가 노면이 이제 바뀔 거예요. 이제 이제 바뀌죠.
예.
많이 올라오죠. 이제 지금 그 노면이 지금 좋은 데하고 안 좋은 데하고 이 서스가 단단해서 그런지 차이가 많이 나요, 지금.
또 안 좋아. 아, 얘, 얘는, 얘는 지금 물렁한 서스인데도 그래도 다른 차보단 단단하죠.
네. 그렇죠.
예.
그러니까 이제 사실 많이 올라오죠.
아, <laughs> 그러네.
<laughs> 얘기하려고 그러다가, 다른 얘기 하려고 그러다가 너무 많이 타가지고.
그러네. 아, 얘도, 얘도 뭐 포르쉐하고 별반 다를 거 없네, 여기서는.
예. 근데 이제 요게, 요게 이일일 같은 경우는 이 차이가 굉장히 적었어요.
음, 음. 네. 아, 여기서, 이 구간에서, 야, 일일이 바닥 방음을 잘 해놨네.
예, 그러니까 제가 이거를, 여기에서 이거를 해보고, 야, 이일일이 정말 그 기본이 훌륭한 차라는 거를 감동받았어요.
어, 아,
이, 여기를 타보고 이일일이 명차구나.
우리 용성님 차 자꾸 나오네. 어.
용성님 차는 아마 이제 거의 소장을, 예, 그 차보다 조용한 차를 타기 어려울 거예요.
<laughs> 소장가, 아, 소장한대요. 실제로, 실제로 소장한다고 하더라고요.
예. 어떤 차를 타더라도 이제 딱 타면서 이제 다른 분 차를 탈 때, 그래, 한번, 한번 운전해봐.
음, 음.
<laughs> 하면서 그 이제 본인 차하고 이제 비교하면서 역시 내 차만한 차가 없어.
<laughs> 네.
이제 그런 자부심도 느끼시고.
오디오가 정말 좋아졌다고 따니, 따님이 난리래요.
네, 오디오 그게 음이 하나도 안 찢어지고 깨끗하더라고요.
네. 그러니까, 예.
이게. 저도 이제 들어봤는데,
그 마, 그 마눌님께서 너 스피커 바꾼 거 아니야?
예. <laughs>
<laughs> 나 안 바꿨는데?
예,
<laughs> 방음만 한다 그랬잖아. 뭐 이랬대요.
예, 예, 예.
아, 근데 확실히 스피커 정말 좋아져요.
어, 진짜 좋아요.
정말 좋아져요. 저도 사실 이 차에서 기대하는 게 이게 그 뱅앤올룹슨인데 오디오가 좀 살짝 아쉬워요.
네. 음,
그래서 저도 하고 싶은 이유가 오디오도 좋아질 거를 기대하고 있기 때문에, 예, 삼삼공도 많이 좋아졌기 때문에 오디오 때문에 아무리 뭐 엠 파이브가 뭐 그 뭐 사운드, 엔진 사운드를 즐긴다고 해도 그냥 시내를 타거나 이럴 때는 그냥 못 밟을 때는 오디오를 들어야 되거든요.
네. 오디오도 좋아지죠. 네. 음, 그렇죠.
예. 이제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오디오가 좀 많이 아쉽더라고요, 솔직히.
네.
스피커 통이 마음에 안 들어.
동의요.
예.
음,
그러니까 이제 문짝 방음이 제대로 되면은 좋아질 것 같으니까 저도 하고 싶어요.
네네네.
이제 문발 아이씨로 들어갑니다.
아무튼 뭐 기본적인 이런 세팅은 뭐 기계적인 이런 세팅은 굉장히 우수하고 이런 그 안정감을 주는 그런 세팅이에요.
네. 네. 미션 느낌 좋죠.
아, 좋아요.
네.
기본이 아주 고급스럽고
아주 마음에 듭니다.
그러니까 이제 사람들 성격이 있듯이 독일 사람들은 확실히 이런 걸 잘하는구나.
네. 아,
그걸 느껴요. 타보면은. 근데 이제 제가 하는 분야는 이제 엔브이치잖아요.
네.
엔브이치는 이거하고 이제 성격이 많이 달라요.
음,
그러니까 이, 어떻게 보면은 좀 엔브이치는 이제 마무리인데, 그러니까 독일 사람들은 좀 기계적인 좀 큰 이런 것들을 좀 잘 잡는다고 하면, 엔브이치 관점은 좀 마무리라 관점이 많이 다른 거예요.
음, 음, 네.
그러니까 이제 두 가지를 다 잘할 수는 없, 없구나.
아, 아이, 그렇죠. 뭐든지 다 그렇죠.
네.
사람도 잘하는 게 있기 마련이고.
근데 어쨌든 이런 기계적인 이런 퍼포먼스나 이런 것들은
네.
그래서 탁월한 것 같아요. 아무튼. 네. 잘 만들었어요. <laughs>
<laughs> 여기 문발 아이씨 들어오는데 고급유 있습니다. 현대 오일뱅크.
네. 네.
저도 예전에 오면서 여기서 고급유 잠깐 넣습니다. 아, 이 동네는 밤 되면 진짜 깜깜합니다.
네.
네.
지금 여기에서도 많이 올라오죠.
네. 그러니까 이게, 이게 스포츠라고 나는 느낄 수가 없어요.
정신이 없어요, 지금 바람이. 그러니까 이제 한국 사람들이 그 요구하는 그 스포츠는 정말 까다로운 거예요.
내가, 나도 한국 사람인가 봐. 어. 나는 내가 이 차 스포츠카인 거 아는데 라고 하면서 그냥 탈까?
네. 그, 그건 알겠는데, <laughs>
근데 그냥 탈까 하면서 계속 노이즈센터 들락거리거든 내가. 아, 이걸 할까 말까.
이게 어, 그러니까 한국 사람인 거죠.
아, 나도 역시 한국 사람이구나.
네, 어쩔 수 없어. 그거는 이제 디엔에이로 타고났기 때문에, 네, 그 디엔에이적으로 지난번 포르쉐 그 하셨던 분도 똑같습니다.
잡소리에 예민하고. 네.
한국 사람입니다.
아, 한국 사람.
네.
<laughs>
이 포르쉐에서 잡소리를 컴플레인 하는 사람은 아마 지구상에서 한국 사람밖에 없지 않을까.
아, 그럴 수 있겠다.
네.
원래 그런 차인데.
네.
원래 그렇게 만든 건데.
네, 그렇죠.
<laughs>
노면소음하고 잡소리를 포르쉐를 타면서 하는 사람은 그만큼 이제 집요한 거죠.
네.
집요로.
아,
그 사실 그게 있었기 때문에 한국이 제가 봤을 때 이렇게 발전을 하지 않았을까.
발, 발전하는 거죠. 네.
엄청나게 그게 이제 까다롭고 섬세하고 이제 요구사항이 높은 거거든요. 어, 이제 떠는 소리가 네.
떠는, 떠는 소리 나요. 잡소리 나고.
F ten body가 좀 다 있어요. 조금 조금씩 있는데.
네. 아, 오른쪽 문에서도 조금씩 나는구나.
네.
아, 옆에 타니까 느끼겠네.
원래 이러, 그런가 보다 하고 타면 되는데 그게 자꾸 용납이 안 되니까.
예. 그래서 사실 이게 처음에 차를 사면은 굉장히 그 사랑스럽잖아요.
네.
그래가지고 몇 년을, 사실 이제 이 차를 몇 년 샀을 때는, 산지 몇 년 안 됐을 때는 요 기계적인 이 성능이 주는 이런 만족감 굉장히 높거든요.
네. 아.
이게 타다 보면은 그거는 어떻게 보면 사람이 당연하게 돼버리는 거예요.
이제 그거는 온데간데 없고, 워, 원래 그런 거고, 어. 예.
그러니까 당연하면 안 되는데 조금 더 이제 수준을 높, 높이고 싶은 거죠.
음.
그거는 사실 정상적인 거예요. 정상적인 건데, 네, 음,
누구나 다 그런다는 거죠, 뭐. 아, 일단은 엠 파이브도 포르쉐 구일일에 이어서 타봤는데 전체적으로는 약간 조용한 것 같고, 근데 또 크게 보면 큰 차이가 없네요.
네, 네.
어?
그러니까
약간 처음엔 야 조용하다 그랬는데 타고서 이제 한 바퀴 돌고 오니까 얘도 별, 얘도 장난 아니네, 약간 이런 느낌.
어, 타다 보니까 노면 소음이.
그러니까 내가 왜 스트레스를 받았는지 알 것 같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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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그래서 오늘은 엠 파이브까지 이렇게 소음, 바닥 소음이나 이런 것들을 한번 테스트 해봤습니다. 이제 포르쉐 작업 끝나고 저도 한번 시간 한번 나중에 잡아보죠 뭐.
네, 네, 감사합니다.
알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늦은 시간까지. 네.